김문수 후보님 끝까지 대통령 될 때까지 최선을 다해서 밀도록 하겠습니다. 이재명은 범법자뿐만이 아닙니다. 거짓말쟁이로 법원에서 공식 인정한 자입니다. 여기 가서 이 말하고 저기 가서 저 말하는 거짓말쟁이가 외교를 한다면 어느 나라 정상이 그 말을 정상적으로 믿겠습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예, 어, 어저께 이재명 재판 결과 때문에 노래 한번 부르고 싶은데 참겠습니다. 예, 참겠고요. 우리 김문수 예, 후보님 이번에 꼭 대통령 되셔서 자유 대한민국의 체제를 지켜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자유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모든 국민들이 총결집해서 이번에 정권이 잘못돼서 나라가 어려워지지 않도록, 그리고 지금 위인 설관에 이어서 위인 설법까지도 주저하지 않는 저 무도한 민주당을 박살낼 수 있는 후보 김문수가 있지 않습니까? 수! 김문수! 자, 우리 이 김문수 후보님이 이제는 김문수 대통령이 되도록 대한민국 모든 자유대한민국 우파들 결집합시다! 감사합니다.
네, 조금만. 저 우리 어, 유동규 우리 어, 어, 대표, 우리 그 당시에 대표였었습니다. 그죠?
네, 예, 사장했습니다.
예, 사장, 예, 사장도 하시고 어, 정말 제가 보니까 그동안에 딴 거는 모르겠는데 제가 이렇게 내용을 쭉 보니까 노래를 잘 하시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원래 성악을 전공하셨는데 노래를 잘 하셔서 어, 저 정도 같으면은 차라리 가수로 나가셨으면 좋았겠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마침 이 어, 이재명하고 만나가지고 성남에 이제 워낙 어려운 데가 많다 보니까 아, 재, 재건축이죠.
네, 리모델링입니다.
처음에 시작, 성남에 리모델링, 재건축, 뭐 워낙 그 어려운 어, 주택도 많고 있기 때문에 리모델링, 재건축 이런 걸 하다가 만나서 지금 어, 여기까지 오셨는데 에, 그 과정에 하시고 싶은 말씀도 많고 어, 여러 가지로 어, 뭐 본인 자신이 너무나 잘 아실 거예요. 제가 이야기할 필요도 없이 왜 이재명이라는 사람이 대한민국을 맡아서 뭐 재건축이든 건축이든 뭐 건설이든 또 국정이나 행정 어, 여러 분야에 맡을 경우에 어떤 문제가 발생하느냐 이런 부분을 잘 알고 계세요. 앞으로 계속 말씀해 주실 것이고 뭐 오늘 질문이라는 게 있으면 좀 받으실 수 있죠.
네, 네, 뭐, 네, 뭐든지 할 수 있습니다. 네, 예, 네.
제가 그 저번에 서초동 법원 앞에.